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이야. 이야. 와, 진짜 연하남이다. 와, 멋있다.
안녕하세요. 담배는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그나이트 발표를 하게 된 2학년 4반 1번 구범찬입니다.
이야.
네, 여러분들 담배를 혹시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.
아, 쉽지 않은데. 네, 일단 이 담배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이 담배는 모두가 알다시피 우리 몸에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일단 이 담배에는 4,000가지가 넘는 합성 물질이 들어있고 또 70종 이상의 인체 유해 물질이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이건 우리 몸에 되게 안 좋은데 이를 또 옛날에 와 사용했대요. 그러니까 이 물사마귀 있죠. 이거를 담배로 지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말로 하면 뭐냐? 물사마귀에 담배빵을 지졌다. 근데 이게 또 물사마귀가 사라졌어요. 어떻게 사라졌냐? 이렇게 피부가 썩으면서 물사마귀는 사라졌습니다. 와, 효과 확실하죠? 일단 우리의 목적인 물사마귀는 사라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예시가 한 게 있는데요. 다른 예시로는 이 담배째 보이시죠?
네.
이 담배째를 물과 함께 상처 부위에다가 이렇게 탁탁 바른 거예요. 그러면 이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이는 원래 상처뿐만 아니라 2차 감염 또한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이거 담배 다들 안 가지고 계시겠지만 하지 마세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 안 좋은 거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일산화탄소, 청산가리, 암모니아, 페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는 싹 다 몸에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미량이라도 우리 몸에 사용하게 된다면 이렇게 생긴 몸이 이렇게 된다. 네, 몸 한 군데 하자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담배는 치료제로 사용 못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피는 담배 대신에 이 식물 담배 잎을 가져왔는데요. 이 식물 담배 잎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여러 군데에 사용되어 왔습니다. 이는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유행하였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유행하였습니다. 특히 이에 대해 우리 잘생기신 정조 형님이 한 말씀이 한 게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식물 중에서 몸에 이롭고 사람에게 좋은 건 이 만병초, 우리말로 담배밖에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럼 이 담배는 또 어디에 사용하냐? 동의보감에서는 이게 염증이 있어요. 그러면 그쪽에 이 담배를 넣으면 이 담배는 염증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낫는다고 했어요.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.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뱀이 물죠. 그럼 문 자리에다가 신선한 잎 되게 중요해요. 신선한 담배 잎을 씻어가지고 막 넣어요. 아니면 또 마른 담배 잎을 빻아가지고 넣어요. 그럼 효과가 있대요. 그리고 또 다른 걸로 니코티아나 벤타미아나라는 종을 가져와 봤습니다. 이는 앞서 말씀드린 간단한 거 외에도 되게 여러 가지 여러 분야에 사용되어 왔는데요. 좀 복잡한 분야에 사용되어 왔어요. 한 예시로는 이거는 백신 분야에 사용되어 왔습니다. 근데 백신은 동물에서 추출한 단백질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저 식물이 나온 후부터는 우리는 식물에서 추출한 단백질로 이 백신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최초의 식물성 단백질이 나왔죠. 그리고 이는 또 되게 좋은데 일단 이거는 일단 바이러스랑 겉모습은 같은데 유전물질이 없어서 몸 안에 들어와도 증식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안정성이 되게 검증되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진짜 좋은 점인데 되게 빨리 만들 수 있어요. 동물에서 추출한 단백질로 만드는 거는 원래 보통 6개월이 걸립니다. 하지만 이 식물 담배에 항원 물질을 넣어서 만든 백신은 3분의 1도 안 되는 6주도 채 걸리지 않아요. 그만큼 빠르게 만들 수 있다. 그리고 이는 우리의 여러 분야, 우리 일상에 사용되어 왔는데 코로나19 백신 아시죠? 만들기 어려웠던 거.
네.
그것에 사용되어 왔고 또 에볼라 바이러스, 돼지열병 바이러스 등등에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예시로는 예, 보이시죠? 이 아이가 먹는 모유에 사용되어 왔는데요. 만들어서 그 11가지의 모유 올리고당을 합성했습니다. 그쪽에서 추출하면 아이에게 바로 줄 수 있는데 이는 또 가격이 저렴해요. 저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만약에 배포되면. 그리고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왼쪽에 있는 담배 있죠. 이거는 해로운 물질이 많이 포함돼서 우리 몸에 좋지 않지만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담배 잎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러 분야에 사용되는 약으로 사용될 수 있다. 그러니까 담배는 약 저감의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미래에 만약에 사람들한테 담배 아세요라고 물어보면 아, 사람을 살리는 그 약 말이죠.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입니다. 우리 몸에 안 좋은 그 피는 담배보다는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, 여러분들 이제부터 산 가거나 어디 갈 때 주머니에 담배잎 한 개씩은 챙겨 다녀야겠죠. 네? 네, 피는 담배 말고 담배잎을 챙겨 다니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
야, 멋있다.
질문 받겠습니다.